오늘도 한 걸음 더 기도함으로 푸른이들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성적인 죄를 짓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어떤 종류의 악이나 탐욕도 틈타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에게 적합하지 못한 것들입니다. 에베소서 5장 3절. 진리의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 푸른이들을 항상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찬양드립니다. 이 시간 푸른이들의 걸음을 지켜주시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중보하오니 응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푸른이가 성령 안에서 항상 깨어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간구드립니다. 이 세상에는 사람의 마음을 빼앗고 흔들며 충동하게 만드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각종 대중매체나 인터넷으로부터 접하는 문화에 무분별하게 휩쓸려가지 않게 하시고 주변의 친구나 환경으로 인해 그릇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푸른이가 스스로의 눈을 가리고 마음을 절제할 수 있는 단호함을 갖게 되길 소망합니다. 순간의 그릇된 선택이 인생 전체를 흔들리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늘 깨어 주의하며 어떤 순간에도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으로 마음을 지키는 주님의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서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거룩한 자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분별력을 흐리게 하는 미혹의 영에 넘어지지 않도록 푸른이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 주옵소서. 그리하여 자신의 신앙을 잘 지켜나갈 뿐만 아니라 학교와 학원에서도 건강하고 정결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푸른이가 자신의 삶에 대한 비전과 꿈을 더 굳건하게 세울 수 있길 소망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비전과 꿈으로 말미암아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순간의 호기심과 쾌락으로 인해 자신을 던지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지켜주시길 원하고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푸른이의 성격을 아시고 약한 부분도 잘 알고 계시오니 이를 긍휼히 여기셔서 푸른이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